저희가 지난 1화에서는 제로웨이스트에 대한 요즘에 어떤지 현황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눠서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지난 화에서 이야기 나눴던 거 들으시면서 좀 어떤 질문들이 좀 생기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금 해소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혹시 들었던 의문이나 이런 게 있으실까요?
눈빛을 저한테 이렇게 눈을 이렇게.
<laughs>
너 차례다.
<laughs> 아, 너부터 시작해라.
<laughs> 아까 얘기했던 거.
이렇게. 아, 그거 얘기해라. 아니, 저는 제로웨이스트 샵이 이제 제가 서대문역, 광화문 옆에 사는데 그 제로웨이스트 샵까지 가서 거기서 뭔가 생필품을 사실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차가 있으니까 차를 이용해서 제로웨이스트 샵에 가서 사오는 게 결국 또 탄소 배출을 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막 뭔가 이렇게 거기에 가서 또 구매하는 게 썩 저렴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 가야 돼? 막 이런 고민들이 계속 드는 것 같아요. 굳이 거기까지 가서 내가 사와야 돼? 막 내가 그냥 여기서 잘 쓰고 잘 쓰레기 좀 덜 나오게 하는 방법으로 가면 안 돼? 내가 재활용 그걸 잘 하면 안 돼? 분리수거 잘 하면 안 돼? 뭐 이런 고민들이 들었던 것 같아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질문에 대해서?
다이소가 정말 편리한데 저도 많이 이용하는데 이 다이소가 정말 많이 플라스틱을 저는 많이 배출한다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사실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다 플라스틱이고 싸니까 쟁여두게 되고 안 쓰는, 우리 막 그러잖아요.
되게 쉽게 만드는.
다이소 가서 막 3만 원어치 막 사고 막
괜히 하나 더 담고.
정신 차리면 5만 원.
홀리듯이
1,000원짜리 정신 차리면 5만 원. 막 이렇게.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정말 내 재정이 한 2만 원밖에 안 되는 그 사람들에게는 내가 제로웨이스트 한 9,000원 하나 플라스틱 하나 통을 사는 게 아니라 그것을 9개 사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이 실천이 과연 우리 모두 다 실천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도 저는 많이 들었고 선진국이 아닌 국가에서는 사실 그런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제로웨이스트 맞는 말이고 정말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건데 선진국에서는 정말 수월하게 이미 다 가졌고 이제 환경 보호하면 돼 라고 하지만 또 그렇지 않는 곳에서는 어떻게 실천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저는 계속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 4년 전 저 사는 동네에서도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뭔가 딜레마가 뭐냐면 제가 인천 사는데 인천에 한번 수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가 발견돼서 수돗물이 이상한 게 발견된 거예요.
수돗물, 수돗물.
그래서 이제 지자체에서 그냥 물을 진짜 이따만큼 이제 플라스틱을 막 다 제공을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걸 보면서 와, 어마어마한 거예요. 인천시에서 다 제공을 했으니까 딜레마를 느꼈죠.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되게 이런 걸 넘어서서 이런 이야기를 했지만 막상 내가 사는 이 지역과 내가 사는 환경이 굉장히 이제 퀄리티가 떨어졌을 때,
음.
그러니까 코로나처럼 코로나.
어, 그렇죠. 그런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좋지 않은 재해가 발생했을 때는 와, 이럴 때는 또 이게 잘 안 된다. 네, 그걸 보면서 좀 약간 이걸 하는 여유? 여유, 우리가 여유로운 국가가 됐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저는 그래서 앞서 그 전화를 보셨던 분들은 재원님 통해서 제로웨이스트 이야기를 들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야기했던 게 플라스틱 어택 해가지고 그런 소비자들이 다 모아서 기업에 이제 어택을 하는 그게 저는 좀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개인적인 실천이 정말 중요하지만 그 개인적인 실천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기업이 이것을 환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기의 아, 우리 이런 거 하는 곳이야 하면서 어느 정도 또 자본을 끌어모으려고 하는 마케팅으로서가 아니라 정말 본인들이 그것을 신경을 쓴다면 더 많은 소비자가 자신의 것을 쓰기 원한다면 이 문제에 되게 진지하게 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마케팅이 돼버리는.
그래서 기업이 정말 필요하고 사실 정말 기업 같은 이제 큰 교회들도 이것에 대해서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사실 교회에서 쓰레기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음. 종이컵. 진짜.
종이컵도 도시락.
도시락.
저희 교회는 그 정수기가 없어서 물을 줘요.
물컵. 어? 아, 생수.
생수를 줘요. 네, 엄청 많이.
음.
우리가 쓸 수밖에 없으면 차라리 그것을 다른 곳에 연결을 시켜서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 것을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고민이 아니라 그냥 코로나니까 뭐 하니까 우리가 뭐 소풍 가야 하니까 뭐 이런 걸로 쓰레기를 너무 많이 생산하는 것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저도 약간 이걸 보태서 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환경보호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지만 이게 만약에 규범적으로 만약에 전달이 된다면 효과가 얼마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제가 그 정세랑 작가 좋아하는데 정세랑 작가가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뭐 환경 문제라든지 자기는 이거를 되게 규범적으로 하는 걸 되게 싫어한다. 차라리 나는 이거를 놀이로 표현하고 싶다.
음.
아까 막 줍깅 같은 의미로서 좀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로 우리가 이것을 소화해야지 어떠한 지금 막 죄책감을 심어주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사실 길게 갈 수 있는 사람 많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중1 때부터 동묘를 다녔거든요.
동묘.
빈티지를 진짜 좋아했어요.
음.
이게 빈티지예요?
예, 다 지금 그래서 사실은 오늘 다 그걸 입고 왔어요. 이 안에도 파타고니아 입고 왔는데 제가 되게,
어, 나 이거 보고 예쁘다
아,
예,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또 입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 질문을 딱 받았을 때, 그러니까 제가 먼저 보내주신 걸 읽었을 때, 나는 이미 이거 의류
생각했는데.
음, 맞아.
이쪽은 이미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내가 환경보호를 위해서 이게 아니라 난 이 약간 라이프 스타일이 되게 멋있고 그걸 내가 소화를 하고 있으니까 별로 안 사는 거예요, 새
음,
음,
제품을. 그래서 뭔가 약간 이런 방식으로 좀 어떤 다양한 어떤 삶의 방식들이 소개가 되면서 환경보호를 얘기해야지, 아까 말씀처럼 뭐 라벨지 하나 뗐다고 그래도 플라스틱 제공하잖아. 그게 하나의 마케팅이 돼버리면 결국 우리는 그러면 또 그런 기업에 아, 여기는 환경을 생각하는 거야 이러고 가게 되는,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될까, 더 넘어서지 못하는 그렇게 되는 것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하면서 제가 또 개인 그걸 했는데
음, 음.
뭐 준비해 왔어.
뭐,
핸드폰이 진짜 먹통이 된 거예요.
박살났네요.
알고 보니까 신호를 줬어요, 저한테.
어.
빨리 저장 공간을 확보해라.
아이고, 그건 벽돌 되는데.
벽돌이 됐는데 제가
아,
아이고.
어떻게 해가지고 고쳤어요.
네, 네.
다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핸드폰을 바꾸려다가.
아,
그래서 약간 조금만 노력해도 되는구나. 이게 뭐 거대한 걸 바꿀 순 없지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뭐.
맞아. 아니, 저는 이 제로웨이스트 하면서 또 고민이 들었던 거는 하나는 그 이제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거잖아요. 근데 위생에 대한 고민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옛날에 어떤 기사를 봤었는데 플라스틱 그러니까 그 제가 세제를 플라스틱 용기에 든 세제를 쓸 때 그 용기를 세척해서 다시 세제를 넣는 게 그 세제가 세제로서의 역할을 다 못한다.
맞아.
음.
플라스틱 이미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봤어서 그 이 용기를 재사용하는 것에 대한 위생적인 고민이 계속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뭔가 이걸 두 가지를 다 잡고 어떻게 갈 수 있지? 라는 고민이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도 그거 봤었는데 제 주변 환경 운동하는 친구들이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말이 안 된다.
음,
왜냐면 우리가 뭐 사용하는 텀블러 같은 것도 다 닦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이면은 똑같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 다 위생 이런 게 아니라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샴푸에다가 <laughs> 물 넣어서 사용 안
안 된다는 거.
하면 머리에 비듬 생긴다.
된다. <laughs>
이런 갑자기 미신.
나 그걸 못 들어봤는데? 머리에 비듬 생긴대요?
갑자기
그게 기사로 나왔었어요.
뭐야? 그래?
예.
맞아, 기사도 났었어.
네, 맞아요.
그 샴푸 거기서 그 기사 쓴 거 아닐까?
그러니까요.
기업에서?
그러니까요.
아,
어,
그러니까 그거 진짜 잘 구분해서 봐야 되더라고요, 미디어를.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팩트 체크도 되게 중요한 게 제가 최근에 어떤 기사를 본 거는 뭐냐면 어떤 기업이에요.
맞아요.
스타트업 기업인데 이분들 뭐 하냐면 도시락 업체들 있죠. 그러니까 배달 음식들이 되게 많은데 자기네들이 한 몇만 그 다회용 용기를 만들어서 그 플랫폼을 하는 거야.
음,
예.
판매하는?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배달 음식을 팔면 자기네들이 이제 거기랑 이제 조인을 해가지고 자기네들 그 그릇에다 다회용 용기에다 담아서 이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짜장면 그릇처럼.
예.
옛날에 짜장면 시켜 먹을 때처럼.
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의문을 갖는 거야, 방금처럼. 야, 이렇게 하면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음,
의심스럽잖아. 근데 이분들이 그거를 다 어떻게 과학 이쪽 연결해가지고 조사를 해서 팩트를 딱 밝히니까 훨씬 깨끗한 거예요. 예.
음,
아,
그러니까 약간 요런 팩트 체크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신화가 너무 많아.
맞아요.
맞아요.
예. 입증되지 않은.
신화도 많고, 근데 일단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미신적인 <laughs> 믿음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플라스틱 용기는 새 거에 내 것만 딱 먹으니까 깨끗할 거야 라는
음.
음,
거는 사실 이거는 공장에서 갓 나온 모든 오염물질이 묻어있는 거에 음식 나와서 나만 먹고 버려지는 애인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생각의 차이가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사실 아까 이제 처음부터 계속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한 답을 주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제가?
동묘 이야기.
동묘.
동묘!
왜냐면은 이게 사실 아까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소득 수준에 따라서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 왜냐면 제로웨이스트든 비건이든 하는데 돈이 많이 드니까.
음.
근데 사실 비건도 이제 제가 실천을 계속 비건 친구들이랑 같이 있으면서 보면은 그거는 돈이 많이 드는 것 같긴 한데 그건 이제 제가 완벽하게 실천을 하고 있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제로웨이스트는 사실 안 사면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 주신 게 저기요.
좀 사세요, 좀.
<laughs> 그쪽보단 새 거야.
<laughs> 아, 그쵸. 아, 진짜 옛날 거야.
<laughs> 근데 어쨌든 그 기업이 뭐 라벨을 뗐으니까 우리 되게 친환경적인 기업에 이런 거를 이렇게 용어로 어려운 제로웨이스트 시장의 용어로 그린워싱이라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이제 whitewashing이다 이런 말 얘기하잖아요.
음.
그것도 이제 이게 약간 eco-friendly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이제 워싱 작업을 한 거죠. 근데 사실 이게
음. 그러니까.
나쁘다고 처음에는 이제 인식을 하면서 아, 이씨, 저거 양아치네 <laughs> 이랬는데 그렇지만도 않은 게 어쨌든 여기는 영리기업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소비자가 이런 거에 관심이 많고 이런 걸 하면 팔리는구나를 확인했기 때문에 나오는 어떤 반응인 거죠.
음.
그래서 소비자가 더 똑똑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기업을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뭐 불매해가지고 어떻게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어택이 그래서 되게
몰이를 하는 거지. 음, 음,
음,
큰 효과를 불러낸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맥락에서 내가 만약에 지금 저 제품을 비싸지만 만약에 뭐 A 제품이 있고 B 제품이 있는데 B 제품은 공정무역 제품이야. 그러면은 난 이거를 지금 살 수 있는 수준이 돼. 뭐, 아, 오늘 과자 하나 안 먹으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그걸 그냥 사는 거죠. 그걸 삼으로 인해서 어떤 소비자의 심리를 반영을 한 거죠.
음,
이 기업을 나는 선택한 거다라는 거를 메시지를 전해주는 거죠. 되게 간접적으로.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A 회사 망해야 돼, 이거는
음,
그치.
아니잖아요. A 회사의 존재는 예를 들면 다이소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게 또 필요한 순간들이 또 있으니까 아무래도.
음,
그래서 글쎄 모르겠어요. 최종적으로는 그런 기업들이, 그러니까 그런 영리 기업들이 아예 이제 다 사라져서 우리가 다 친환경적으로 살고 그러면 좋겠죠. 이상적이겠지만 그럴 수 없는 구조, 그럴 수 없는 사회 구조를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래서 그 놀이처럼 해야 된다고 하는 게, 아, 나 이제 요즘에 제로웨이스트 요즘에 관심 많이 가지네. 막 환경 기후위기 문제라고 하네. 그러니까 나도 해야지 해가지고 되게 어려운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 그냥 스스로 자부심을 <laughs> 가지면 돼요.
음,
나는 요즘에 쇼핑 잘 안 하는데, 나는 옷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 신발 잘 안 사는데, 뭐 그런 거 있죠.
음,
나 전자기기 잘 안 사. 나 20살 때 샀던 뭐 핸드폰 쓰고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런 게 사실 환경운동이지, 제가 막 제로웨이스트 샵 가가지고
거대한 것을 해서.
음, 음,
이거 사고 막 나 리필 해가지고 이렇게 산다 하는 것보다 사실 저는 엄청 오래된 핸드폰을 쓰고 있는 분, 그리고 전자기기 아무것도 안 쓰고 그 핸드폰만 쓰고 계신 분을 보면은 나보다 훨씬 더 대단한 환경운동가를 만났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각자 포인트가 다른 거죠. 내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는 거고, 나도 모르는데 해오고 있었던 영역들이 있는 거라서 이제 제로웨이스트의 어떤 열풍이 해야 되는 거는 사실 이런 활동들이 야, 너 사실 되게 환경보호에 도움이 되고 있었어, 이거를 발굴해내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뭐가 있을까요? 뭐 아껴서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뭐 예를 들면 옛날부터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막 변기통에 벽돌 넣어가지고 <laughs> 물 절약해야 된다고 막 그런 것도 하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벽돌이 어디 있어 요즘에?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아, 어쨌든.
<laughs> 그리고 뭐 양치컵 쓰는 거, 물컵 쓰는 거 이런 것도 그냥 예를 들면 초등학교 때부터 그냥 배워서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
네.
뭐 샤워도 그냥 뭐 한 3분 만에 빨랑 끝내고 와.
물 끄고.
뭐 물 끄고 해.
와, 난 그거 제일 힘들어.
그니까
나는 몸 지져야 돼.
진짜요?
<laughs> 진짜
뜨거운 물로 그냥.
아,
아, 난 그게 너무, 아, 난
그니까 봐봐,
담궈야 돼.
그게 아까, 난 이거 질문에 있잖아.
동묘 생활 하시지만 그건 안 되는 분인 거야.
그건 안 돼. 그건 막,
안 되는 지점들이 하나씩 있어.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 어,
절대 그쵸.
그러니까 나한테 잘 맞는 그 라이프 스타일인 거고, 뭐, 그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사진에 되게 이 사진 분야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카메라. 근데 저한테 이제 막 추천해달라고 막 하는데 저는 카메라를 새 거로 사본 적이 없거든요.
어,
저는 10년 쓰고 막 이래요. 중고로 산 걸 10년 쓰고. 근데 이제 그분들은 그게 또 안 되는 분들도 많은 거예요. 전자제품은 뭐 새 거, 뭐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새 걸로. 최신형, 최신형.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각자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들이 되게 다르고 이제 그거를 내가 어디까지 소화하고 있었는지를 찾아내서 아, 그래도 내가 <laughs> 지구에 진짜 쓰레기처럼 살고 있지는 않았네 하는 어떤
응.
음.
일말의 위안과 그리고
지구에 내가 쓰레기야.
어, 내 존재, 내
사실이지, 사실이지.
<laughs> 내가 쓰레기구나.
존재.
그 사실 환경,
근데 죄책감을 저는 가지지 않는 것. 그냥 정말 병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것을 하나의 놀이다. 내가 이거는 못하는데 이거는 할 수 있다. 아, 나 이 정도는 할 수 있고 그 분야를 천천히 좀 넓히는 과정이면 우리가 환경을 같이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던 것 중에 그 재난 상황일 때, 뭐 아까 수돗물 얘기해 주셨지만 사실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되게 많이 쓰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는 뭐 마스크를 녹여서 막 의자를 만들고 그게 어쨌든 플라스틱이니까 그런 활동들도 있고 뭐 개인적으로는 뭐 마스크를 뭐 끈을 잘라서 끈은 뭐 머리끈으로 쓰고 뭐 마스크는 환풍구 같은데 더러운데 기름때 같은 거 제거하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사실 의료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거 상당히 위험한 <laughs> 그거 어쨌든 이게 바이러스가 묻었다는
맞아요. 응, 응,
어.
것을 전제하는 거니까 모르겠어요. 과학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이거는 안 돼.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어쩔 수 없이 마스크는 쓰지만 그러면은 이걸로 소비하는 만큼 내가 다른 거는 좀 줄여야겠다
음.
응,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다짐이 있었고 저는 이제 계속 소비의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계속 분위기를 조장하는 거예요.
응,
기업도 야, 우리 생수를 이렇게 파는데 이거 우리 괜찮으니까 너네 생수 사 먹어. 브리타 쓰지 마. 이렇게 하는 분위기가 사실은 나 생수 안 먹어도 되는데 괜히 편의점에서 하나 사 먹어봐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음.
응,
그런 분위기가 자꾸 조장이 되는 거죠. 막 쓸데없는 선물하기 <laughs> 이런 거 유행인 것 같은데 나도 막 친구들한테 이런 거 해보자고 할까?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분위기에 내가 발을 맞춰야 될 것 같은 소비 그거는 진짜 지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진짜 이 필드에서도 제일 많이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 뭐라 그래? 타인의 욕망을 가지고 내가 소비를 하게
음.
응,
하는 그런 거를 조심하라고 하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음.
미션을 사전에 드린 게 있었는데 하루 종일 내가 쓴 쓰레기, 사용한 쓰레기 자원과 그리고 이제 아낀 자원이 있는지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해봐라 이랬는데 그러니까 내가 아낀 자원이 이만큼이 있었네를 발견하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한 과정인 거예요.
응,
그런 맥락에서.
음,
그래서 혹시 그 숙제들을 혹시 한번 해보셨는지.
쓰레기를 다 이제 <laughs> 테이블에 일단 다 놓고 이거를 찍어야지 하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테이블에 이렇게 놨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내가 신경을 안 쓰면 하루에 못해도 다여섯 개는 기본으로 나오는구나.
맞아.
근데 눈으로 보니까 좀 뭐랄까, 내가 이 정도로 많은 쓰레기를 배출했다고 생각이 들면서 이제 음식물 같은 경우도 이제 다 버리는데 생각보다 많은 양의 음식물을 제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저희 집 냉장고가 되게 작아가지고 빨리빨리 안 먹으면 냉장고 안에 있어도 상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그거를 보면서 아, 이게 <laughs> 내가 쓰레기를 되게 많이 배출을 했구나를 좀 저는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같이 활동하시는 분 중에 이번 주에 3번이나 만나가지고 그분이랑 대화를 나누다가 그분이 페스코 하시면서 환경운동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왜 데이터 줄이기는 왜 때문에 이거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근데 그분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데이터 선생님 핸드폰에 데이터가 많아지면 어쨌든 구글이든 애플이든 거기서 가동해야 되는 게 더 많아지고 그 열을 빼기 위해서 냉각수를 돌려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환경오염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아 그렇구나, 불필요한 데이터를 삭제하는 것도 되게 환경운동의 하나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쓰레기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러니까 에너지 낭비와 자원 낭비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게 가장 큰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제일 위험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우리는 모르고 이게
음,
음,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미션에다가 넣었던 게 내가 버린 쓰레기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기, 이게 있어요.
음,
궁금했어요 이거.
<laughs> 민원 어플이나 신문고 이런 데다가 글 남기시면은 담당자가 연락 와요. 답장을 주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연락이 왔는데요. 그래서 이게 또 음식물 쓰레기냐 일반 쓰레기냐 또 폐기물이냐 이거에 따라서 또 부서가 또 다르더라고요.
음,
근데 일단 저는 일반 종량제 봉투를 버렸을 때 어디로 가냐 이거가 궁금했었고, 그때는 왜 궁금했냐면 제가 이제 인천에 살다 보니까 수도권 매립지 이제 종료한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제발 만든 곳에서 쓰레기를 만든 곳에서 그러니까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마스크도 이게 새에 걸린다느니 어쩐다니 하는데 사실 우리는 매립하니까 상관이 없을 것 같은
맞아.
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알아봤죠. 근데 이제 저희 집 근처, 그러니까 동네 근처에 소각장도 작은 게 하나 있는데 이게 그러면은 소각장으로 가나요? 아니면 인천 매립지로 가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담당자분이 전화가 <laughs> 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사는 구의 경우에는 그렇진 않고 저희가 사는 구의 경우에는 이게 지역마다도 다 다르대요.
뭔가 정부에서 나온 줄 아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직접 확인하는 수밖에 없고, 저희 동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은 매립지로 가는데 기상 상황이나 매립지 당일 수용 그게 초과되면은 소각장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배출하는 쓰레기 어디로 가는지 절대 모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되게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하여튼 그래서 이게 뭘 하나를 쓰더라도 이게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아는 게 이제 뭐 얘가 뭐 노동 어떤 환경에서 만들어졌는지 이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고, 이 음식은 어떤 환경에서 만들어졌는지 봐야 되는 거고, 이게 어디로 가서 어떻게 처리되는지까지 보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거 함부로 못 사고 못 쓰게 되는 건 거죠.
맞아. 맞아.
시간도 많이 지났는데 혹시 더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없으시면 이 정도로 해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예.
괜찮으신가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1화에서 나눴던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제 들었던 생각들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봤고요. 다음 화에서는 또 새로운 제로웨이스트 샵에서 어떤 물건들을 <laughs> 판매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바, 크바, 크바.
하나, 둘, 셋, 그만!
안 맞.